바람이 분다. 날개가 돌아간다. 그리고 돈이 들어온다. 해상풍력의 본질은 사실 이 단순한 문장에 담겨 있습니다. 한번 바다에 터빈과 구조물을 세워두면 석유, 석탄, 가스, 우라늄 같은 연료를 사올 필요가 없습니다. 초기 CAPEX는 크지만 이후에는 연료비 0원, 유지비는 안정적이죠. 이 구조가 수십 년 동안 일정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한국 기업들이 이 가치사슬 안에서 어디서 얼마만큼 돈을 벌고 있는지 실제 실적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해상풍력 산업은 하나의 기업이 모두 하는 구조가 아니라 터빈, 하부구조물, 부품, 케이블 시공, ESS 발전사업 이렇게 긴 가치사슬로 나뉩니다. 각 구간마다 돈을 버는 방식과 실적의 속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value chain을 따라가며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기업, 그리고 아직 준비 중인 기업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한국 해상풍력 터빈의 중심은 여전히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탐라선함의 단지를 시작으로 10MW급 터빈 인증을 확보하며 이제는 대규모 해상 프로젝트 수주가 가능한 회사가 됐습니다. 2024년 두산의 매출은 17조 7,700억, 영업이익 9,100억, 순이익 7천억. 터빈 사업은 전체 중 일부지만 해상풍력 시장이 커질수록 두산의 성장축이 점점 더 굵어지는 구조입니다. 유니스는 한국 토종 풍력 터빈 회사로 육상 중심에서 최근에는 10MW 해상풍력 터빈 실증 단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아직 변하지 않았습니다. 2024년 매출은 1,058억, 영업손실 마이너스 266억, 순손실 마이너스 482억. 아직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니라 실증 성공 시 한 번에 레벨업이 가능한 옵션에 가깝습니다. 풍력 산업이 커지면 유니스는 기회가 있지만 아직 실적 증명은 남아있습니다. SK오션플랜트는 한국 기업 중에서 해상풍력으로 직접 돈을 벌고 있다고 가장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대만, 한국, 유럽 프로젝트의 자켓 하부 구조물을 공급하며 2024년 매출 7,967억, 영업이익 560억, 순이익 277억을 올렸습니다. 해상풍력 CAPEX가 늘수록 가장 먼저 매출이 터지는 구조가 바로 여기입니다. 풍력 실적을 찾는다면 SK오션플랜트는 완전히 교과서적인 종목입니다. 씨에스윈드는 타워 하나로 글로벌 1위입니다. 해상풍력 타워는 길이가 길어지고 강성이 높아지고 단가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산업 전체 CAPEX가 늘면 타워가 자동으로 수혜를 받습니다. 2024년 회사는 매출 2조 870억, 영업이익 1278억, 순이익 867억을 기록했습니다. 풍력 설치량이 늘면 그냥 매출이 따라오는 구조, 이것이 씨에스윈드의 힘입니다. 터빈은 하늘에서 돌지만 돈은 바다 밑에서도 만들어집니다. GS엔텍은 해상풍력 모노파일 국산화 기업으로 2024년 매출 4,061억, 영업이익 197억을 기록했습니다. HSG성동조선은 대만 오스테드 프로젝트의 구조물을 공급하며 매출 4,932억, 영업이익 222억을 올렸습니다. 해상풍력의 기초가 되는 하부구조물은 고단가 대량 발주 구조라 CAPEX 초기 사이클에서 결정적인 수혜를 받는 구간입니다. 피치오 베어링은 대형 해상풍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입니다. 씨에스베어링은 GE베스타스 등 글로벌 메이저에게 공급하면서 2024년 매출 2,184억, 순이익 202억을 기록했습니다. 풍력 설치량이 증가하면 수주 생산 매출이 거의 자동으로 이어지는 레버리지 구조가 특징입니다. 해상에서 만든 전기를 육지까지 끌어오는 해저 케이블은 풍력 사업에서 단가가 가장 높은 영역 중 하나입니다. LS전선은 2024년 매출 7조 5,568억, 순이익 2,960억을 기록하며 대만 한국 해상풍력의 필수 파트너 역할을 했습니다. KT서브마린과 LS마린솔루션은 이 케이블을 실제로 바다 밑에 까는 기업들로 전남해상풍력과 대만 프로젝트를 통해 확실한 실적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라인은 한번 수주하면 수천억 단위로 매출이 터지는 구조입니다. ESS는 풍력의 마지막 퍼즐입니다. 바람이 불 때 몰아서 만들어진 전기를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 꺼내줘야 전력망은 안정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삼성 SDI, LS일렉트릭, 한화시스템, 큐셀 같은 기업들은 풍력만 보고 움직이는 기업이 아닙니다. 이들은 전기차, 태양광, 데이터센터, 일반 전력망까지 전기가 흐르는 모든 시장을 상대로 장사를 합니다. 즉 이 기업들은 풍력과 함께 커지는 구조적 수혜주이지 지금 당장 풍력 때문에 실적이 확 바뀌는 회사는 아닙니다. 풍력향 매출은 아직 전체 사업의 일부일 뿐이죠. 그래서 ESS는 풍력의 미래 그림에는 반드시 들어가지만 2024에서 2025년 실적 측면에서는 직접 레버리지 구간은 아니다. 이 점이 핵심입니다. 한국해상풍력 같은 발전사들은 해상풍력 완공 이후 20년 넘게 전기를 판매하며 현금 흐름을 만드는 모델입니다. 2024년 기준 매출 415억, 영업이익 110억으로 규모는 크지 않지만 현금 흐름의 안정성이 매우 높습니다. 풍력의 진짜 매력은 설치 후 바람만 불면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가진 이 발전사 모델에서 가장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제 그림이 선명합니다. 터빈은 두산과 유니슨, 하부구조물은 SK오션플랜트, 씨에스윈드, GS엔텍, HSG성동조선, 부품은 씨에스베어링, 케이블 시공은 LS전선, KT서브마린, LS마린솔루션, ESS는 구조적 수혜 기업들, 운영은 발전사들이 맡고 있습니다. 해상풍력 산업은 친환경 테마가 아니라 한국 제조업 전력 인프라 소재 산업이 결합된 거대한 현금흐름 시스템입니다. 바람이 불면 돈이 들어온다. 그리고 이제 그 돈이 어느 기업으로 흘러가는지가 숫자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